만리포 해수욕장에서 윈드 서핑 하시는 분들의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코리아의 서해바다 만리포 해수욕장입니다. 예, 만리포 해수욕장에 저기 지금 파도가 높아가지고 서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야, 여기 보십시오. 이 파도 밀려오는 거. 예, 서핑 하신 분들이 많이 왔네요. 무슨 동호회인지 아니면 경기하는 선수들인지. 예. 여기는 이제 그러면 어디냐면은요, 거기 만리포 해수욕장에 저기가 보이는 쪽이 이제 빨간 등대가 있는 데가 이제 만리포 해수욕장에 이제 동쪽이라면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쭉 오면 서쪽입니다. 그 서쪽에 보면 이렇게 해안 산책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안 산책길이 있고요. 여기 집 익스프레스 이제 종착 지점이 있는데요. 그쪽에 보면 해안 산책길이 있고, 상당히 또 볼만한 숨은 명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 숨은 명소가 뭐냐면 한번 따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목재테크, 만리포 해안 목재테크를 쭉 따라가시면 전망대도 나오고 상당히 갯바위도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나뭇잎이 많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는 어제 태풍 13호, 대한민국의 가을 태풍 13호 링링이가 서해바다하고 중국 사이를 지나가 가지고 강한 강풍으로 이렇게 소나무들 가지나 이파리들을 많이 부러뜨리고 갔기 때문에 그 남은 흔적인데요. 만리포 해수욕장에 이렇게 해안 산책로 숲에는 뭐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또 산책로에 바다를 구경할 수 있는 전망대가 이렇게 지금 있죠. 이런 분위기는 그 천리포 해수욕장에 이제 노을 해변길 그런 거하고 이렇게 비슷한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저 목재가 이렇게 있고 저쪽 아래에 갯바위들이 이제 많이 있는 거죠. 예, 해변 산책길은 역시 한 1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밤에 보시면 이렇게 LED 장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태풍 이후로 과연 이제 밤에 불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만리포 해수욕장에 오시면 이렇게 천리포 해수욕장 가는 해안 산책길을 따라서 출렁다리를 건너가는 그런 또 명소가 있습니다. 가는 곳곳에 이렇게 소나무들이 쭉 해변 바닷가 쪽으로 쭉 이렇게 늘어져 있어 가지고 운치도 상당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위들이 이렇게 상당히 이제 많이 이렇게 있죠. 저기 이제 파도에서 서핑을 얼마나 이제 많이 하나 볼까요? 예. 파도가 많이 밀려서 저렇게 지금 가시죠. 예. 서핑 하신다고요. 그리고 낚시, 이렇게 갯바위 낚시 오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요즘은 이제 여성분들도 그 남자분을 따라서 많이들 그 갯바위에서 낚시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보시면 이렇게 낚시 여행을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죠. 예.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그 우측에 이제 보이시는 게 바로 이제 그 이제 출렁다리입니다. 이렇게 출렁다리인데 기럭지는 한 7, 80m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높이는 여기 이제 갯바위 여기 바다에서 높이까지는 한 20m 정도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운치 있게 잘 해놨죠. 숨겨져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의 출렁다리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아유, 어제 태풍이 오고 가서 지나가고 저쪽 이제 서쪽으로 해서 이제 해가 살짝 살짝 보이려고 하는데요. 뭐 이번 주, 다음 주 한 2, 3일까지는 계속 흐리다가 한 목요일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가을 푸른 하늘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고요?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의 숨은 명소 출렁다리입니다. 철제로 된 출렁다리인데요. 만리포 해수욕장에 오시면 반드시 가봐야 할 곳, 들려봐야 할 곳이 바로 이곳 해안 산책로의 출렁다리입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이 바닥에는 이렇게 지금 아래가 볼 수 있는 유리로 되어 있는 그런 구역도 있고, 한 요쯤에 오면 상당히 출렁출렁합니다. 이쯤에 오면. 네. 어휴, 여기 낭떠러지 한번 보세요. 무섭죠? 출렁출렁. 예, 상당히 출렁출렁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전망대 쪽 이런 데를 이제 많이 다녀봤는데, 저기 새만금 방조제 가시면 거기 이제 달전망대는 있는데 거기도 전망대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지만 이제 출렁다리는 아니고 이제 그쪽 새만금 쪽에는 이제 달전망대가 있습니다. 아파트 21층에 해당되는 거. 그리고 여기 출렁다리는 이제 만리포 해변길에 있는 건데요. 출렁다리 하면은 지금 유명한 충남 예산군의 예당저수지의 출렁다리가 지금 올해 개장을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죠. 그리고 이제 매월 청양 고추하고 구기자가 유명한 청양의 이제 청양 고추다리, 그것도 이제 거기도 출렁다리가 있는데 거기도 이제 상당히 이제 아름답죠. 출렁다리도. 예, 여기 이렇게 또 전망대가 있어서 바다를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옛날에 이제 군 부대 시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군인들이 여기서 이제 경계를 하고 생활을 했던 그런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개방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경고 표시 안내문들이 이렇게 지금도 세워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그러니까는 저쪽 바다가 이제 중국이나 북한이 이제 올 수 있는 그런 수상한 사람들이 접안할 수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워닝, 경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은 군 작전 지역이다 이거죠. 그래서 밤에는 이제 뭐 어쨌든 간에 가능하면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낮에 구경을 하시고, 예, 여기까지가 이제 해안 산책길이 끝이네요. 이제 막혀 있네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것이 이제 천리포 해수욕장이고, 요 앞에 아마 있는 섬이 닭섬인가 그렇습니다. 따다다다다 소리를 내는 그 새가 많아서 닭섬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민병달님인가 민병갈님이 그런 새가 다시 오기를 원한다고 해서 지금 있는데, 관리는 지금 천리포 수목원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따라 저기 지금 바닷길이 열렸는데요. 바닷길이 걸려서 이렇게 걸어가면 또 색다른 또 섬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있는 날도 있습니다. 물때만 맞으면요. 예, 이상으로 만리포 해수욕장의 여행명소 가볼 만한 곳 출렁다리에서 만리포 해안 산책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 낚시들 많이 오셨네요.